156 나누기 22를 하려면 156의 앞에 15에는 22가 안 들어가니까 한 자릿수로 간다.
어, 어, 어,
그래서 6을 하면 숫자가 너무 작기 때문에 7을 해본다. 2, 7, 14.
어.
1이 올라간다.
이리 올라가라, 그래.
7이 14. 그러면 14에서 1을 더하면 15가 나온다. 빼기를 하고 빼기를 하면 6에서 4를 빼면 2가 나온다.
6에서 4를 빼면
그러므로 7.2 답은 7.2가 된다.
몫은 7이고 나머지가 2이다.
몫은 7이고 나머지가 2이다.
그리고 검산식을 한번 써봐, 여기다가 밑에다가.
그리고 검산식을 써본다.
근데 크게 해라. 검산식을 써보면
검산식을 써보면 22 곱하기 7 더하기 2는
곱하기 7 더하기 2는 156이다.
156이 나온다. 그러므로 답은 정확하다.
어디 보자. 오, 맞았어.